무화과는 뿌리의 특성이 있다고 하던데요.
그렇죠. 무화과는 천근성이라고 땅 속으로 이렇게 깊게 박는 직근성이 아니라 옆으로만 이렇게 뻗는 천근성입니다.
나무들 밑둥이 다 잘려 있는데 저건 왜 그렇습니까?
매년 수확하면 여기를 자릅니다. 한 가지에서 또 세 가지가 나오고 그 세 가지에서 또 세 가지가 나오고 이렇게 하면 너무 우거지고 한정된 공간에서 키우기는 어렵죠. 잘라서 이제 묘목으로 생산을 하죠.
또 다른 노하우 좀.
일단 양분이 있다 없다를 모릅니다, 사람들이. 간단한 거는 흙을 채취해서 기술센터에 의뢰를 하면 양분이 어떤 성분이 얼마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.
네.
그걸 하기도 전에 잎사귀 색깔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. 이건 지금 녹색이잖아요. 그러면 녹색이면 아, 양분이 많구나. 이게 연두색이다. 그럼 양분이 부족하구나. 또 여러 가지 있는데 무화과가 이렇게 안 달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 구간대에 너무 양분이 좀 부족했구나. 또 양분이 많다는 건 여기 엽순이 많이 납니다. 그러면 아, 양분이 너무 많다. 그래서 양분을 좀 줄여줘야겠다. 이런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양분만 주면 삼 미터도 자라고 사 미터도 자랍니다. 첫 해 어마어마하게 자랍니다.
아, 그렇게까지.
너무 많이 자라면 이렇게 꼭대기를 꺾어주는 걸 순머지라 하는데 이렇게 꼭대기를 잘라주면 더 이상 이제 크진 않습니다.